안녕하세요. EXID의 정화입니다. 우! 저의 컨텐츠는 뭐냐면요, 걸그룹 댄스를 이용한 다이어트 운동법을 소개해드리는 겁니다. 우! 기대되시죠? 첫 번째, 팔뚝살 빼기. 우! 제가 오늘 준비한 춤은요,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. 우!
주세요 달콤한 그맛 아이스크림 케이크, 특별해질 오늘에 어울리는 맛으로.
주세요. 달콤한 그 맛! 놀라셔야 돼요. 그 맛. 너무 신기하잖아요. 달콤한 그 맛! 여기서 이제 팔뚝살 빠지는 동작이 나옵니다. 특별해질 오늘의, 특별해질 오늘의 팔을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이 팔 살이 자극되도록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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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One, two, three, four. 레드벨벳 길쭉이 버전이네요. 아! 왜 길쭉이 버전이죠? 어디가, 어디가 기니까? 후후! 어디가, 어디가 길어서죠? 네, 뭐 길쭉이 버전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노래를 한번 틀어보고 해볼 테니까 천천히 따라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해볼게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해볼게요. <laughs> 아, 주세요. 아, 아, 주세요부터 들어가는 거예요, 여러분? <laughs>
주세요 달콤한 그맛 아이스크림 케이크, 특별해질 오늘에
하나, 둘, 셋, 넷.
특별해질 오늘에 귓가에 묻은 아이스크림에 네 가슴 두근거려 내게 다가오겠죠.
하나, 둘, 셋, 넷. 아! 어떻게 <laughs> 잘 보셨나요? 어, 열심히 팔뚝살을 위해서 연습을 해주세요. 와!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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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댓글창 도배됐다고. 네, 감사합니다. 아하!